좋아, 일반 껌을 초콜릿으로 만들어봐. 만세, 성공했어. 얼마나 맛있니? 매우 맛있어. 세상에서 가장 큰 풍선을 불 준비가 난 됐다고. 이제 한꺼번에 넣고 열심히 씹어볼게. 정말 맛있는데? 난 준비됐어. 이제 풍선을 한번 불어볼게. 우와, 크다. 어떡해, 나 날아갈 것 같아. 우와, 도와줘. 오, 안 돼. 무서워하지 마, 소피. 내가 지금 너를 구해줄 거야. 자, 잡았다. 아, 자리를 잡았으니 다시 데려올 수 있겠어. 소피, 당겨. 오, 안 돼. 어떡해. 이런, 떨어진다. 오, 난 괜찮아. 도와줘서 고마워. 멋졌어.